안녕하세요. 안전지킴이 이제나입니다. 윙바디 대형 화물 초보 지입 차주들의 안전운전을 위해 신경 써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? 첫 번째로 엔진오일인데요. 대형 화물 트럭의 경우 오일 교환 주기를 삼에서 사만 킬로미터로 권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상시 엔진오일을 체크하고 부족할 경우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윙 조작법인데요. 적재함 측면에 있는 안전고리 체결 및 해제 상태를 꼭 확인하신 후 버튼 조작을 해야 합니다. 또한 윙 미사용 시 차량 운전석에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잠금 장치를 꼭 설정해 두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코너길 운전법을 알려드릴게요. 코너길 운전을 하실 때에는 적재되어 있는 화물이 한쪽으로 쏠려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코너길을 운전하실 때에는 항시 시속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감속 운행하여 천천히 진입하여야 안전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나 저제나 여러분의 안전을 생각하는 안전지킴이 가수 이제나였습니다. 운전자 여러분 모두 안전운전하세요.